구월 이십구일 아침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 때로다. 이십육 절부터 봅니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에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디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행복한 사람이 축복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아침 말씀 전합니다. 복을 좋아하는 민족을 꼽으라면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와 중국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이 복이라는 말이 적지 않게 나옵니다. 즉 이스라엘 민족도 역시 복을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대부분 복이라는 단어로 기록되어 있지만 복과 관련된 대표적인 표현이 바로 축복과 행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 본문이 이 축복과 행복이 같이 기록되고 있는 본문인데요. 먼저 축복이 기록되어 있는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아멘. 그리고 행복이 기록되어 있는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이처럼 삼십삼 장의 첫 시작은 축복, 마지막은 행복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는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의 고별 설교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신명기 삼십삼 장은 고별 설교 중에서도 마지막으로 모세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축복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별 설교 가운데에서도 마지막 결론, 진짜 유언과 같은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언이 축복으로 시작하고 행복으로 마치고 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 축복과 행복이 약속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모세의 축복은 자연스럽게 창세기에 기록된 야곱의 축복이 떠오르게 되죠. 왜냐하면 지파별로 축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축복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야곱은 아버지의 입장에서 아들들을 축복했다는 것이고 모세는 지도자로서 백성들을 축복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점은 야곱이 아버지로서 아들을 축복할 때는 열두 아들들의 약점과 강점을 모두 생각하면서 축복했기 때문에 최대한 객관적으로 축복하게 됩니다. 객관적인 축복, 이 무슨 말인가 하면 좋은 내용들로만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내용도 같이 언급하고 있다는 겁니다. 부모님이니까, 아버지니까 이게 가능하겠죠. 그러나 모세가 지도자로서 백성들을 축복할 때는 굳이 단점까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좋은 내용으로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복의 내용을 보게 되면 거의가 긍정적인 내용으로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고 특별히 오늘 본문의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축복과 행복의 관점으로 본문을 보게 되면 축복을 해준 사람은 모세입니다. 그리고 행복한 사람으로 지칭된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모세 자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데 그에 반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저 그 상황이 부러워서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말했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명기 삼십삼 장은 모세의 유언입니다. 진짜 유언입니다. 유언을 하는 그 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돌아보고 돌아봐도 모세의 마음속에 여전히 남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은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읽은 이십구 절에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가 하면 너같이 구원받은 백성이 누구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았으면 받았지 굳이 너같이라는 표현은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데 모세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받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떠나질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너희들을 돕는 방패가 되시고 영광의 칼이 되시고 모든 대적을 굴복시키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보게 되면 행복이라는 말밖에 떠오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특별히 돕는 방패, 영광의 칼, 대적을 복종케 한다, 이런 표현들은 모두 다 전쟁과 관련된 용어들이죠. 애굽에서 지내던 백성들은 그 신분이 분명 노예였고 종이었습니다. 싸우는 방법은 전혀 모르는, 그저 일밖에 할 줄 모르는 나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출애굽기를 살펴보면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며 나오는 모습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었습니까? 여호와의 군대라고 묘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군대로 지칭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친히 방패가 되시고 칼이 되시며 앞으로 모든 대적들을 굴복시키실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군대로 말하자면 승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은 백성일 뿐만 아니라 한순간에 노예의 신분에서 군대의 신분으로 신분 상승을 경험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모세가 보기에는 행복한 사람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구원의 은혜와 신분 상승의 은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은혜가 아닙니다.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 역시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진노의 자녀에서 긍휼의 자녀로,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엄청난 신분 상승의 은혜를 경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외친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는 이 선포는 저희들에게 동일하게 해당되는 선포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도 역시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한순간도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행복을 선포한 사람이 모세였죠. 그렇다면 모세는 행복한 사람이었을까요? 그럼 행복하지 않았을까요? 모세도 역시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은 사실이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어서 행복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오늘 모세가 말한 행복의 조건인 구원의 은혜도 경험했고 신분 상승의 은혜도 경험했기 때문에 모세도 역시 행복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행복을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모세가 먼저 이 행복을 경험했기 때문이고 이 행복감을 항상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제가 모세의 축복이죠. 즉 행복을 느끼고 있는 사람이 축복해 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축복은 다른 사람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을 축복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축복해 준다고 해서 내가 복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따라서 축복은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할 수가 있는데 이 넉넉한 마음이 어떻게 생길 수 있는가 하면 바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에게 찾아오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형편에 놓여져 있었지만 백성들이 느끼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행복을 먼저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솔직히 형편으로만 보게 되면 백성들보다 더 안 좋은 형편이 모세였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형편과 상황으로 행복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은혜와 신분 상승의 은혜만 해도 감당하기 벅찬 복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행복을 먼저 깨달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지금 여러분의 상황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상황으로 행복이 결정된다는 접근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접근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구원의 은혜만 생각해도 행복해져야 되고 죄의 종이 의의 종이 된 것만 생각해도 행복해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먼저 느끼고 깨달은 이 행복을 여러분도 모든 순간순간마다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만 우리도 역시 축복의 사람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행복한 사람이 축복해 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자녀도 마음껏 축복해 주시고 믿음의 동역자들도 축복해 주시고 함께 일하는 동료와 지인들도 마음껏 축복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진짜 이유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축복들이 흘러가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축복인 복음이 흘러갈 수 있는 진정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주님 주신 생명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나도 사람들을 축복해주고 싶고 가족들을 축복해주고 싶은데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니, 환경과 형편이 너무 어렵다 보니 그런 마음만 품고 있을 뿐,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을 뿐 축복의 자리까지 나아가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내가 축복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먼저 나 자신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환경과 조건이 갖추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내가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 그리고 신분이 상승됐다는, 신분이 변화됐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가진 행복을 가지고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축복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